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아역배우 유슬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십이월 마지막 태백 주간뉴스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태백시가 장성동 제이 청사 건립을 위한 타당성 조사에 착수합니다. 장성동 행정복지센터는 건축된 지 사십삼 년이 지난 노후 건물이며 지난 팔월 실시한 장성동 주민 설문조사 결과 제이 청사의 건립 방안에 대해 다수의 주민이 찬성 의견을 제시하여 사업 추진의 필요성을 확인했습니다. 제이 청사가 조성되면 청사 이용에 따른 주민 불편이 해소되고 각종 위원회와 주민자치 프로그램도 보다 쾌적한 환경에서 운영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태백시가 지난 십이월 이십육일 시청 소회의실에서 태백시 미래인재 지원금 수여식을 개최했습니다. 올해 미래인재 지원 대상자는 체육 분야의 핸드볼 한 팀과 태권도, 우슈, 스키, 레슬링 종목에서 총 다섯 명이 선발되었고, 문화예술 분야의 영상, 가야금 병창, 발레 종목에서 총 세 명이 선발되어 지원을 받았습니다. 선발된 미래인재에게는 인증패와 삼 년에 걸쳐 최대 오백만 원의 지원금이 지급됩니다. 세 번째 소식입니다. 지난 시월 이십구일 세계보건기구 고령친화도시 인증을 공식 획득한 태백시가 지난 십이월 이십삼일 개최된 이천이십육 년 지역봉사지도원 위촉식 행사에서 WHO 고령친화도시 인증 선포식을 열고 고령친화도시로서의 새로운 출발을 공식 선언했습니다. 이번 인증으로 시설, 교통수단, 주거환경 등 팔 대 고령친화 핵심 영역에서 국제 기준을 충족한 도시임을 세계적으로 인정받았습니다.
네 번째 소식입니다. 태백시가 십이월 삼십일일부터 일월 일일까지 태백산과 탄광사택 누리큐브에서 이공이오 태백 in 일출 백패킹 페스티벌을 개최합니다. 이번 행사는 탄광사택 누리큐브에서 천제단까지 이어지는 트레킹과 누리큐브 내 캠핑 및 공연 등이 어우러진 체류형 프로그램으로 구성됩니다. 특히 새해 첫날 태백산 정상에서 일출을 감상할 수 있는 테마 트레킹이 이번 행사의 핵심 콘텐츠입니다. 다섯 번째 소식입니다. 태백시가 지난 십일월부터 이천이십육 년 삼월 십오일까지 편의점 한파쉼터를 운영합니다. 한파쉼터는 주로 편의점, 경로당, 마을회관, 주민센터 등 일시적으로 추위를 피할 수 있는 시설을 말합니다. 한파쉼터 정보는 국민재난안전포털 홈페이지와 안전디딤돌 앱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 소식입니다. 태백시 공공산후조리원이 이천이십육 년 일월 사용 승인을 받은 뒤 이천이십육 년 삼월 중 정식 개소할 예정입니다. 이용료는 이 주 기준 백팔십만 원이며 임산부 또는 배우자가 태백시에 주민등록을 두고 육 개월 이상 거주한 경우 이용료의 구십 퍼센트를 감면받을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태백 주간뉴스를 전해드린 유슬이었습니다. 어느덧 이천이십오 년의 마지막입니다. 올 한 해 동안 태백시 시정뉴스를 사랑해주신 시민 여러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추운 겨울이지만 마음만은 따뜻한 연말 보내시고 새해에도 건강과 행복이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